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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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토니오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16일 토경마는 할 얘기가 참 많은 경마입니다. 하지만 하지 않을게요. 한 주 경마가 끝이 안 났기 때문에 하지 않을게요. 기회가 되면 하겠습니다. 제가 경마 참 좋아합니다. 경마가 참 좋은 이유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16일 토경마, 많은 날은 17일 일요 경마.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다를 거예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다를 겁니다. 분명히 다른 17일 경마. 지금부터 준비됐으면 바로 시작하죠. 이것은 빅찬스. 제가 선택한 경주는 이경주입니다. 제가 토요일날 강하게 봤던 경주가 4경주였어요. 저배당이지만 8번말을 좀 강하게 봤고 막건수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8번, 3번 딱 하나의 조합만 갔습니다. 하지만 뒤통수 맞았죠. 8이 오면 뭐합니까? 같은 마방 장난을 치는데. 그리고 일요일. 이 레이스는 시작부터 좀 세게 들어갈 거예요. 남의 돈이 아니라 내 돈으로 배팅을 할 겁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는 경주입니다. 대략 어떤 마필을 놓고 승부를 하겠구나 라는 생각 하실 거예요. 바로 그 마필을 놓고 할 겁니다. 그리고 선택한 경주가 이 경주입니다. 이것은 빅찬스. 제가 선택한 경주가 이 경주. 조금 일찍 나오시기 바랍니다. 조금 일찍, 세게, 강하게, 자신있게 승부하려니 현장에서 마번으로 얘기를 하죠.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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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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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용마 기수 돋보기. 당연히 세영이가 기승정지가 아니기 때문에 일요일날도 세영입니다. 그리고 토요일날 세영이가 많이 탔거든요. 많이 탔는데 오랜만에 올킬 나왔어요. 그리고 일요일날 네마필에 기승합니다. 재밌죠. 토요일날 많이 못 탔으니까 일요일날 진짜 못 탈 거야 라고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하지만 뚜껑 까봐야 돼요. 섣부르게 판단하지 마세요. 세영이는 그런 기수가 아니니까. 네마필 기승하는 세영이. 첫 번째 이경주부터 자세하게 꼼꼼하게 시작해보죠. 첫 번째 마필은 이경주의 11번 불국시대입니다. 이 레이스가 공교롭게도 배팅 찬스 배시예요. 저는 마번으로 얘기할 겁니다. 이번 이경주는 세게 가는 경주입니다. 세게 가는 경주 배팅 찬스 배시입니다. 현장에서 마번으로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 기승 마필은 5경주 9번 탭틴입니다. 저는 9번 탭틴은 센 말로 보고 있어요. 이 레이스에서는 약한 마필이 아니에요. 현장 가시면 아마 9 놓고 팔릴 거예요. 저부승에서 강점이 있는 마필이 바로 9번 탭틴이에요. 종합지를 보니까 연투 마필인 미스 콩코드가 바닥으로 팔리고 있는데 지난번에 미스 콩코드는 그냥 밀려 들어왔던 마필이고요. 9번하고 달라요. 사이즈가 다른 마필 바로 9번 탭틴입니다. 현장에서 마필 한 번 더 확인하겠지만 9번 탭틴 이런 거죠. 상대성이죠. 근데 이 레이스에선 약하게 볼 이유가 한 개도 없는 마필이 9번 탭틴. 직전 경주 그냥 이길 말한테 이기고 질 말한테 진 마필이 바로 9번 탭틴이에요. 52kg의 부담 중에선 약하게 보는 마필이 아니죠. 그래서 5경주의 9번 탭틴 배팅권 당연히 놓고 하느냐 아니면 후차권에서 고민하느냐 이거는 마필 보고 판단하겠지만 웬만한 배팅권 이 말씀 꼭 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고요. 세 번째 마필은 8경주 4번 나올패스입니다. 그리고 8경주는 1200이에요. 그리고 내년에 몇 마리나 대상 경주에서 얼굴을 보게 될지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센 말들이 나오는 경주입니다. 그리고 이 레이스의 4번 나올패스 기승하고 나오는 마필 바로 문세영 기수입니다. 암말이에요. 근데 단거리입니다. 단순히 한 번 뛴 것만을 가지고 마필을 평가하기 어렵지만 마필은 약한 마필은 아니에요. 근데 굳이 오픈 경주에 왜 나왔을까 라는 생각이 있어요. 직전보다 조금 더 좋아지긴 했죠. 어린 마필이니까. 근데 드라마틱하게 마필이 변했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절대 약하지 않은 마필 4번 나올패스. 하지만 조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왜 이 마필이 굳이 오픈 경주에 나왔을까? 암말인데 성장시켜서 만만한 마필 만나서 그냥 연투 치면 성장할 텐데 왜 굳이 오픈 경주에 나왔을까? 이 생각은 있어요. 더구나 이 마필이 8월달 들어서 약간 식욕부진이 있기 때문에 체중 변화 좀 볼 필요가 있죠. 아무튼 4번 나올패스. 암말 치고는 약한 마필이 아니죠. 오픈 경주 나온 게 조금 아쉽긴 한데 4번 나올패스. 약한 마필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 기승 마필은 막경주입니다. 7번 레이비 하나비. 재검 이후에 마체는 괜찮은데 아직까지 베스트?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원래 세영이가 기승하지 않았다면 아예 안 팔리는 마필인데 그나마 세영이가 기승했으니까 팔려. 근데 마필은 아직까지 베스트는 아니야. 마체만큼 뛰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어요. 물론 지난번 대비해서 안정감은 있지만 그래도 완벽하면은 조금 부족함이 있는 마필이 7번 레이디 하나비. 현장에서 한 번 더 확인은 해야겠지만 글쎄요. 아직까지 베스트는 조금 부족한 마필이 7번 해서 한 번 더 확인할게요. 100% 지을 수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지난번 대비해서 조금의 보완이 되고 나왔기 때문에 100% 지을 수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근데 좋아졌다?
베스트 입상시만큼 좋아졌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해서 현장에서 한 번 더 확인하겠지만 7번 내일이 하나비 진짜 많이 보면 배팅권 후착이죠. 녹화 정도의 마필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일단 세영이가 토요일날 5kill 했어요. 그리고 일요일날 4마필 탑니다. 재밌겠어. 저는 토요일날 기승마필들은 내용이 없다고 얘기했는데 일요일날 기승마필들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토요일날 기승마필들하고 같은 선상에서 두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그 외 관심권 기수들의 포인트는 경주별 마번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형님 안방에 돈 나는 우물, 돈 찍어내는 기계 없잖아. 그럼 잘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 결과물이 좋아집니다. 제가 시작할 때 무슨 말씀 드렸어요? 경마가 좋은 이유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같지 않기 때문에 좋다고 얘기했어요. 흔들리지 마세요. 끌려가지 마세요. 그리고 내 길을 가세요. 그러다 보면 좋은 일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현장에서 함께 하신 형님 누님들만큼은 질 땐 지더라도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고 7일 경마 준비하도록 하죠. 파이팅! <laughs>